멀리 못 가.
그래, 멀리 못 가잖아. 그래.
아, 저기.
이거는
야, 그 족발 먹는 건데.
아, 족발 먹는 거야, 이거.
그것도 불 조감 된다 좀 더.
그래, 일어나놓고 뭐라.
어. 고추 찍으면서 먹고. 어, 그래.
그래.
이 고추도 맛있다 먹어봐.
잘라 놓으면 하 먹는다, 이 사람은.
잘 먹자, 이제.
그래, 잘라.
죽이네. 도시에는 이걸 하겠나?
이래 뭐한다, 이 사람은. 야, 집에서도 고기 냄새 난다고 안 구워 먹을 판인데, 이게.
그렇지.
날라리.
그래.
야, 니 봄에는 괜찮아.
집 나가.
겨울에는 이거 막아야 돼. 춥다.
옆에 바람 부는 쪽에만 싹 박으면 돼.
그래, 시원하고 이러나.
시원하게 모여야지. 그래, 술 안 차고 이제 집에 들어가 보면 땡
요새 점점 이제 옛날에는 왜 그냥 아파트 있어도 보면은 그냥 뭐 안에서 뭐 다 구워 먹고 하잖아. 이제는 그거를 싫어한다 이거 뭐
이 집에 냄새 나고 비온다방이.
그래. 그리 옳잖지. 그게 그런데 그게 되나 이 사람아. 뭐 먹으려면 다 외식해야 될 판인데 이제는.
아, 씨발, 어, 벌써 잘 익다, 이거.
돈도 없는데.
어?
뭐라.
어제 좀 밑에 구워 먹으면 밑에 좀 안 돼. 이러면, 아이고, 좋아.
수도 없이 뭐 한 개씩 밀어넣고.
좋다.
아.
다시 잘라놓고 이제. 아, 조금 더 익어야 돼.
그래, 좀 더 익었다, 이거.
그래, 익어야지, 잘 잘라.
아, 이거 쌈배추 진짜 맛있던데, 이거.
응.
우선 집에 뒤에 밭에, 이거.
뒤에 밭에 거.
어.
배추 아직 있네. 그거 좋네.
어.
야, 이간 될락 하면 이제 뭐.
마늘.
이거 뭐라 이간 될락 하면.
장난 아니다, 지금.
이 피야.
이미 됐다 그래.
이거 어차피 다 찍혀 있다, 이거.
그때는 됐다 해야지 이 사람아. 아니다, 아직 그 약간 꾸덕꾸덕 약간 타야 된다 그.
물맛 있고 좋다, 이거. 맛있지?
맛있지.
우리 선수에 이래주면 맛. 어, 몇 시고?
한 3시쯤 됐을 게라.
운달아. 아, 우달아 올 때 됐네.
3시 좀 넘었을 게라.
아.
선수에 올 때 됐네. 나 소주 데리고 온다, 할 건데.
누구?
언니 딸 소주.
4시 45분. 아, 뭐 4시도 안 됐네.
아, 딸내미 데리고 온다.
어차피 내가 올라가서.
저기래 가봐. 어머니 또 저녁 챙겨줘야 될 게 아니라.
먼저 저기 맛있네. 이거 자르면 잘라야
어, 소주 데리고 오지 와. 아, 맞나?
이거.
어.
야, 죽여.
그 앞에서 잘라야지.
아니다, 그 위에지.
그래.
조금만 더 올라와.
자, 이거 조금 더 익혀가 먹어.
아니다, 더 익혀야 된다.
그 이장이 그 개구리 잡은 우대 친구한테 제가 이걸 하드원이고,
원래 요거는 잘라도
잘라가지고 그냥 익히면 된다.
우리 동네고, 거기
크게 잘라볼까?
그래.
올라와.
이야, 옛날 또 찍고 가야 돼.
어, 다리 건너지 말고.
씨발, 내가 좀 찍히라고.
이 바탕이 향은 뭐야? 아, 이거 세워.
어,
하시면 안에 올라가 보자.
저기. 그래가 각도에서 해가 던지고
그래. 어. 그 소일 어떻게 어디 갔지?
차가 아직 왔는데 이 사람은 뭐.
아니야.
버스가 아직 왔다 이게는 뭐죠? 아이 이름 말이야. 버스가 왔다.
그래도 딸 지지 갚으면 돼.
아, 저번에 우리 딸 왔네. 우리 딸을 마중 가야 된다.
어, 알았다.
자, 야, 잘 굽나? 맛있네. 그, 약간 안에 속이 조금 덜 익어야 맛있다.
아니다, 이 사람은 다 이래야지. 씨, 저 설사하려고 저.
소고기잖아.
<laughs>
아헤이.
야, 바짝 이게 먹어. 뭐.
아,
이래가, 아, 손으로 해, 집으면 돼. 어. 어. 아, 저, 섰는데 돌아와. 진짜.
장갑 새 장갑 끼고 먹어야 돼.
우리 집에 만나게 돌면 돼. 아니, 너 지금 돌아오면 돼. 저 위에 돌아, 저 위에 올라간다니까.
뭔데?
아, 소리 방금 섰는데 골라서 돌아오면 돼.
뭔데?
니가 길 못 찾는 마 있어.
아이고, 동네인데 못 찾았으면 골치 아파. 나도 찾는데.
여기 뭐 자주 가는 거 있어.
옛날에 여 학교 아니었나?
집을 모르는데 왜 찾나?
아, 지금 모르네.
고향이 왔다.
모르기 냄새 먹고지 냄새 나고지 바로.
예. 아까 고기 줄게. 어? 아, 집에 두고 가, 알지? 어. 저희랑 아빠 딸 딸기 살았거든? 삼촌이. 아, 그 삼촌은 저기.
딸내미, 우리 딸내미.
엄마는
왜? 아, 알았어.
힘드네.
딸내미 고기도 갖다 줘야 될 거.
상점.
어. 먹어봐.
이거 먹으면 물어. 짧은 거, 이거. 야, 이거 이 면장님 오신다. 길을 비켜라. 오늘 뭐 화면에 다 나오네 조졌네. 아, 걸렸어. <laughs>
아.
유난히 많노.
야, 여기 소주 있다. 어?
또 뭘까?
그래.
뭘까?
소주. 저 소주 잔 있잖아.
고기를 더 채우고.
그래. 자. 고기를 다 먹고 소주 한잔 먹고. 젓가락 필요 없네. 손으로 먹으면 되지.
더 놔놨어. 우선에 한 판은 잘랐을 거야.
딱, 그래. 뭐, 아저씨 빨리 온다.
어, 속에.
뭘 그렇게 타오노?
아니 엄마 또 계시고 뭐 딸내미
에헤이, 그 뭐 안 해도 되는데 굳이.
그래, 좀 앉아.
뭐 나리가
아니다.
나는 아니다. 누가 발동 걸어가지고 또 시작했어.
아, 하지 마라. 그래.
그렇지.
어.
창근이는 사진 찍어 또 사진 찍어 올려라.
저하고 같이 새벽 같다. 그래.
또 다 찍고.
여기 있네요.
어?
<laughs> 네.
뭘까?
됐어, 올라온다.
깜짝 놀랐어.
응.
이런 거 왜 찍는데?
아이, 아.
찍어줄게.
찍지 마소. 아.
응.
응.